너 왜 거기 있냐?
야, 빨리 와. 야, 발로 차지 마, 자꾸. 이거는? 왜 자꾸 내가 건드리려고 그래? 발로 차지 말라고, 발가락 하지 말라고. 어디로 가? 얘를 보고 발로 차지 말라고. 갑자기 열받게 해, 지금. 얘를 왜 발로 차고 있어? 이것도 방해봐야 되겠다. 아, 그거 할게, 빨리. 너 이를 존중하지 않았어. 아차!
화이팅!
더 죽여.
널 죽여.
걔 기절시키면 내가 자유회복할게.
뭐라고?
걔 기절시키면 내가 자유회복할게.
야, 한번 희생해줘.
아니, 이거 진짜 내가 강제로 다
언제 대결하냐?
3시간
아, 탈출.
땡기면 이거 때렸네.
와, 빨리.
대기 한번
아, 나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야, 무섭다.
아, 이거 안 되는데.
내가 공격을 못해가지고. 너가 공격을 해야지. 쪼르거나 막 안 빠고 막 손 다리 건너고 막 빠져나와야 돼.
빨리 오세요, 빨리. 아, 안 들어. 울면서? 이게 안 되나? 저기 좋아.
규현아, 우리 배운 거 있잖아.
오십시오, 빨리.
풀어. 다리. 네가 다리를 끼면 되잖아. 규현아?
하지 마.
다리에다가 손을 끼라고.
이게 출구가 돼야 되는데.
우와.
돼야 되는데.
네 엄마 보고 줄 거야.
자, 차량 지나고.
네.
차량 지나고.